네, 자, 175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합시다. 자, fn을 다음과 같이 정의할 때, 자, f5의 값을 구하라라고 얘기를 했는데, 자, 얘들아, 일단, 자, EI부터 먼저 간단하게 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일단 우리가 알고 있겠지만, 한번 나열을 해볼까, 얘들아? 우리 알고 있는 사실인데, 자, NC0 쭉 나열해볼게, 얘들아. 자, NC1, 자, NC2, 자, 점점점, 자, NCN까지. 자, 여기까지가 우리 이게 n제곱인 거 알았죠? 자, 그리고 또 어떤 사실을 알고 있어요? 우리 NC0, 그러니까 짝수항, 요 뒤에 있는 게 이 짝수인 거 얘기하는 거야. 자, NC0, NC2, 자, 얘네들하고, 자, 뒤에가, 자, 홀수인 거, NC1, NC3이 모두 어떻다라고 했죠? 자, 같다라고 했지. 이게 짝수끼리 모아놓은 거, 홀수끼리 모아놓은 거 같다라고 했죠? 자, 그래서 결국 얘네하고 얘네를 합한 게 얘니까 결국 딱 요 녀석을 2등분해서 나눠주면 되겠다. 그죠? 얘를 2등분하면 나누기 2를 하면 되니까 이제 각각이 뭐라는 소리야? 2의 n-1승이라는 소리인 거 아시겠죠? 자, 맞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요 녀석도 보면은 이제 뒤에 있는 항을 한번 봐봐, 얘들아. 홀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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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홀수를 모아놨다. 그죠? 자, 그리고 앞에 n이 뭐냐면 지금 요 녀석이 2의 k승인 거야. 그러면 결국 자, 요 아이의 값은 자, 뭐가 되겠어요? n 자리에 2k를 넣으면 되지, 요 자리에. 그래서 얘는요, 2의 2k 마이너스 1이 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죠? 자, 그러면 이제 fn을 정리 한번 해볼까? 자, 그럼 따라서 자, fn은 자, 시그마 k는 1에서 n까지 2의 2k 마이너스 1 이렇게 된다라는 거죠. 자, 그리고 또 요 아이도 조금 정리 한번 해보자. 자, 요 아이 정리하게 되면은 자, 얘는 2의 마일승 곱하기 2의 2k승이고, 그지? 자, 얘는 2분의 1 곱하기 4의 k승이 되는 거잖아. 그쵸? 자, 그러면 결국은 이제 시그마 합한다는 소리인데, 얘들아, 이거 무슨 수열이야? 자, 공비가 4인 등비 수열인 거 아시겠죠? 자, 얘들아, 이거 초항은 뭐야? 초항은 k자리에 1 넣으면 초항이잖아. 초항은 2분의 1 곱하기 4니까 초항은 2가 되겠죠? 자, 그래서 얘는요, 이 등비수열의 합이라는 겁니다. 자, 등비수열의 합 어떻게 구해요? 공비 빼기 1, 공비가 4입니다. 여러분, 공비가 2가 아니에요. 공비는 4입니다. 그래서 공비 빼기 1. 초항은 2였고, 자, 얘들아, 초항은 얘가 초항 아니에요. K자리 1 집어넣었을 때 그게 초항이죠. 그래서 2에 자, 4에 항의 개수 n개죠. 여기 n개라고 돼 있으니까 얘 빼기 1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결국은 얘는 3분의 2에 자, 4의 n제곱 마이너스 1이고, 자, 문제에서 무엇을 물었어요? 네, F5를 물었으니까 자, n자리에 5만 대입하면 되겠죠. 그래서 4의 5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죠? 자, 그럼 계산 한번 해볼까요? 자, 얘는 결국 2의 10제곱이니까 1024곱, 얘 빼기 1을 하면 얘 1023이 됩니다. 자, 그러면 또 얘들아, 이렇게 약분이 되는 거는 확인할 수 있지. 이거 3의 배수죠. 각 자리수를 다 더했더니 어떻습니까? 3의 배수기 때문에 요 아이는 3의 배수입니다. 그래서 약분이 돼요. 자, 그럼 약분을 하게 되면 자, 3, 4, 1이 되겠다. 그지? 자, 계산하면 682가 정답이 되겠네요.